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자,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지혜로운 사람, 지혜롭다는 건 여기서 사려 깊은 사람, 분별하는 사람, 총명한 사람, 누군가를 배려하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집을 지어도 똑같이 그렇게 짓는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깊고 사려가 깊은 사람은 집을 반석 위에 힘들더라도 짓는 반면에 그냥 얼렁뚱땅 대충대충 쉽게 쉽게 사는 사람은 그냥 그 집을 모래 위에 짓는다는 거예요. 재료는 꼭 같습니다. 같은 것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럴듯하게 다 지었습니다. 겉보기에 아무 차이가 별로 없어 보여요. 언제 차이가 드러납니까? 억수같이 장대비같이 비가 쏟아질 때 드러난다는 것이죠. 태풍이 불고 강한 바람이 불고 강물이 범람하고 이렇게 되면 그때 차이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열매 맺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다시 집 짓는 비유로 넘어가셨습니까? 그 열매라고 하는 것, 열매 맺히는 삶 자체는 우리가 인생의 집, 인격의 집, 우리 내면의 변화를 일으키는 성품의 집을 짓는 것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요. 그냥 말씀을 듣고도 아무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 것, 어제나 오늘이나 전혀 동일한 삶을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각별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작년 얼굴하고 똑같습니까? 십 년 전하고 똑같습니까? 그러면 기적이에요. 주님께서는 안에 오시면 우리가 알 수 없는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변화는 놀랍게도 내 안에 일어난 변화이고, 잔잔히 흘러서 내 가정을 변화시키는 변화이고, 그게 진정한 사회를 변혁하고 혁명하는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변질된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이 변질을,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을 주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으세요. 가장 비슷한 유사 복음이 뭘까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복받고 모든 것 잘 된다는 것 아닙니까? 그건 맘모니즘이에요. 그건 번영신학이고 건강신학이고 이런 건 가짜예요. 그게 본질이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풍부에 처하든 가난에 처하든 우리가 소유로부터 자유함을 맛보게 해서 진정한 영혼의 새털 같은 가벼움을 경험하도록 하시는 분이지, 내가 예수 믿고 나면은 뭐 평생 부자로 살고 건강하게 살 것이고 내가 행복할 것이다 약속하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복음은 본질적으로 맘모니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휴머니즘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인간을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존중하고 귀히 여기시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죄인이 인권을 논하고 사회개혁을 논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기독교 사회주의도 아니고 기독교 민주주의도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동성애자도 사랑하시고 그 죄를 용서하시겠지만 돌이켰을 때, 회개하실 때 받아주지만은, 그러나 그걸 가지고 인권이라고 주장하고 그걸 합법화해달라고 주장하는 것을 용납하는 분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휴머니스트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 따뜻한 인간, 인권을 말하면 다 거룩해 보이고 세상의 개혁을 말하면 옳아 보이지만은, 여러분, 회개하지 않은 죄인이 무슨 주장을 한들 그게 옳은, 옳은 주장이겠어요? 혼동하지 마십시오. 복음은 적극적 사고나 긍정적 사고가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복음에 많이 들어와서 복음을 훼손시켜 놨고 변절시켜 놓습니까? 하나님은 yes 하시는 분이고 뜻밖의 용서받지 못할 죄인도 받아주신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분이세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긍정을 가지고 계시지만은, 그러나 바라보는 대로 되리라, 무엇이든지 꿈꾸어라, 이루어지리라 하는 그런, 그런 시크릿 류의 긍정적 사고를 가지고 복음이라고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복음은 적극적 사고가 아닙니다. 우리를 돌이키는 것이고, 그 가짜 복음들은 언젠가는 다 여러분 썩어 문드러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보라는 거예요. 기다려보라는 것입니다. 어떤 결과가 있는 것인지. 열매처럼 보이지만, 화려해 보이지만, 대단하게 뭔가 있는 것 같지만은 시간 지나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왜요? 그 안에 예수님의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을 때 그것은 진정한 변화를 가져올 것이고, 그 변화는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열매가 될 것이고, 그렇게 받으시는 열매가 곧 주님의 영광이 될 것이지, 인간이 그렇게 억지로 조작해내는 것, 그런 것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